안녕하세요, 벚꽃입니다. 오늘은 학교에서 오는 길에 산 커플 타투 팔찌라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꺼내서 지금 이제 개봉할 것인데요. 네, 이렇게 팔찌들이 있는 두 개가 있는데 저는 지금 남자는 있는데 커플 한 사람이 옆에 없어가지고 좀 안 주려고 그랬어요. 아직 안 말했습니다. 일단 네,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저는 혼자이기 때문에 외로워요. 네, 이렇게 남자와 여자와 함께 커플 이렇게 팔찌입니다. 네, 이렇게 잘 늘어나고요. 이렇게 써있네요. 발목을 차면 팔찌 1조, 일석이조 써있고, 주의사항 입에 넣지 마세요. 뭐야? 화기에 가까이 두지 마세요. 용도 외에는 사용하지 마세요. 강한 힘으로 잡아당기지 마세요. 직사광선, 고온, 습기를 피해 보관하세요. 습기에 두면 안 되나? 네, 그리고 제가 일단 이것도 있고요. 네, 이렇게. 이거는 어제 말해줬을 텐데 이걸 제가 자세히는 못 보여줬다고요. 제가 이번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한 골. 지금 잘 안 된다. 두 골, 세 골, 네 골. 네, 이 정도까지. <laughs> 저 이 정도까지 뭔가. 이번엔 책상 필요 없이 한번. 이번에는, 네. 네, 이제 한번 이 공이, 네, 이렇게 빛이 납니다. 제 공약을 잘 빠진다. 네, 이번에 불을 끄고 한번 해볼게요. 네, 한 번 더. 어머나. <laughs> 잠시만요. 네, 이번엔 예쁘시죠? 자, 이쪽까지. 네, 그때 동안 벚꽃이었고 구독하기, 좋아요, 추천하기 꼭 눌러주세요. 바이바이.